지금 보시는 모델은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고요. 22년식입니다. 외장 컬러는 all black이고 흰색이랑 좀 차이점은 이렇게 all black이냐 흰색이냐 좀 차이가 있죠. 펜더 라인까지 전부 블랙이니까. 지금 할인도 많이 해드리고 있고, 지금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드릴 수가 있고, 평생 엔진오일 쿠폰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무이자 프로모션도 진행중이고 할인도 최대로 드리고 있으니까 네, 구매하시기도 괜찮고, 할인을 받으시든지 무이자를 받으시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트 컬러는 블랙이고 이거 말고도 뭐 sandstone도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이 또 차는 되게 또 콤팩트하고 타보면은 승차감도 되게 괜찮습니다. 3.0은 좀 무게감 있으면서 좀 더 편안하고, 2.3 같은 경우는 좀 가벼우면서 콤팩트하고 그러니까 2.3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